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 아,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식 팻밥 일일사 모델이고요. 컬러는 아, 요번에 새롭게 나온 건쉽 그레이 컬러입니다. 아, 작년에 이어서 역시 올해도 팻밥의 인기는 계속되고 있죠. 아, 가장 모던한 디자인의 할리데이비슨 바이크로 아, 굉장히 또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굉장히 fun car 개념으로 볼 수 있는 게 또 팻밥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모델의 이십이 년식 아, 판매 가격은 삼천이백구십만 원이고요. 아, 삼천만 원이 조금 넘는 금액으로 이 팻밥 일일사 모델을 구매하신다면 아, 아마 뭐 정말 다양한 용도로 쓰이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출퇴근이면 뭐 출퇴근 용도로도 쓸 수가 있고, 또한 중장거리 투어용으로 쓰신다고 하면 또 그만큼의 성능을 충분히 발휘하는 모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역시 팻밥 하면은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독보적이죠. 아, 약간 직사각형 형태의 아, 좌우로 길게 뻗어있는 헤드라이트가 아, 누가 봐도 이 모델은 팻밥이라는 걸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아, 특히나 이제 이십이 년식에 새롭게 적용된 건쉽 그레이 컬러와 또 역시 굉장히 매치가 잘 되죠. 아마 실물, 아, 실제로 이제 컬러를 보신다면 굉장히 마음에 들, 아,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꼭 한번 한남점에 방문하셔서 실물로 확인을 하고 이 팻밥 모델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제나 그렇듯이 할리데이비슨 구입할 때는 김태영 주임을 찾아주세요.